자, 지금부터 사회적 법익을 보도록 합니다. 자, 공공의 안전과 평온에 대한 죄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들은 교재 맨 앞에 목차를 펴보도록 합니다. 자, 목차를 보면, 자, 공공의 안전과 평온에 관한 죄로서는 공안, 폭발물, 방화, 일수, 교통방해가 있습니다. 방화는 불이죠. 방화죄가 좀 출제가 좀 됩니다. 일수는 물이고요. 교통방해가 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에서 방화와 교통방해가 제일 출제가 잘 되고, 그 다음에 공안, 폭발물, 일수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전혀 출제가 안 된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문 하나, 하나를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총론에, 총론 교재에서 뭐 예비업무죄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감경하냐 하지 않느냐 그런 것들로도 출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문 문제로서도 꼭 좀 보셔야 됩니다. 난이도는 합니다. 자, 공중의 건강에 관한 죄는 먹는 물이 있고 아편이 있는데 거의 이 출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공공의 신용에 관한 죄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문서죄가 제일 중요하죠. 반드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양도 무지무지 많아요. 어, 우리 재산죄를 배웠는데 횡령죄와 배임죄를 합친 것 그 이상입니다. 아, 그래서 좀 어렵기도 하고 어, 판례도 무지무지 많고, 그래서 어, 어, 이, 이 문서죄는 어쩌면 우리 형법 각론에서 제일 난이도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무조건 공부를 하셔야 되고 무조건 출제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출제 가능성이 있는 것이 요 유가증권이죠. 유가증권도 뭐 만만치 않는데, 예, 출제가 좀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유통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장이 있는데 어쨌든 문서죄, 유가증권 등을 좀 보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오는 것이 이제 사회의 도덕에 관한 죄로서 성풍속, 도박, 뭐 신앙 등이 있는데 난이도는 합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게 공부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사회적 법에 관한 죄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챕터 일, 공공의 안전의 평, 안전과 평온에 대한 죄라고 되어 있고, 제일 절에 공안을 해야 하는 죄라고 되어 있는데, 이 공안을 해야 하는 죄에는 어떤 죄가 아, 아, 있는지 노트를 펴봅니다. 자, 노트를 보면 어, 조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공안을 해야 하는 죄인데요. 자, 여기 범죄단체 조직죄가 있죠. 그 다음 다중불해산죄가 있는데요. 요것을 제가 왜 밑줄을 걷냐면 요 두 가지 죄는 목적범이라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조문 문제를 출제가 된다 그랬습니다. 이 두 가지는 목적범이다. 나머지는 목적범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 범죄단체 조직죄는 형을 감경하는 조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이 이제 임의적입니다. 임의적. 이 임의적이라고 하는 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에, 사회적 법익에 관련된 많은 조문을 볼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국가적 법익도 볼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문이 이제 수십 가지가 나와요. 나오는데 이 임의적 감경은 유일입니다. 개인적 법익 말고요. 사회적 법익과 국가적 법익에서만 놓고 봤을 때 요 임의적 감경인 것은 범죄단체 조직죄가 유일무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는 미수가 없고 예비뭐가 없습니다. 자, 그런 것들도 좀 봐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교재로 옵니다. 여기 있는 모든 죄는 추상적이다. 그리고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있는데 이 번 체크하시고, 말씀드렸죠? 범죄단체 조직죄와 다중불해산죄는 목적범이다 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범죄단체 조직죄부터 보도록 하죠. 자, 사형, 무기, 장기 사 년 이상의 징역 그랬죠? 여기를 가로 열고 닫고 외우셔야 됩니다. 몇 년 전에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사형, 무기, 장기입니다. 장기, 장기 사 년짜리. 원래 사자라는 숫자가 거의 안 나와요. 형사법에서 그 많고 많은 숫자 중에서 사라는 숫자가 나오던가요? 안 나와요. 다른 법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사자가 들어가 있는 것은 어쩌면 여기가 유일무이하다는 거예요. 단기 아닙니다. 장기입니다. 그래서 이 조문 하나 좀 기억을 좀 해두시고. 자, 여기 나와 있죠. 목적으로, 그래서 목적범이다 하는 거예요. 단체를 조직하거나 거나죠, 거나 오합니다. 가입하거나 오합니다. 그 구성원으로 활동한 사람은 활동 밑줄 그시고, 그래서 여기 조직해도 기수, 활동해도 기수, 아, 가입해도 기수, 활동해도 기수, 각각 기수, 기수, 기수가 되는 겁니다. 오화로 돼 있잖아요. 오화, 오화로 돼 있기 때문에 조직만 하고 그 다음 행위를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여기서 기수가 됩니다. 그것이 여기 나와 있잖아요. 즉시범이다고 나와 있어요. 빨간색 동그라미 치시고, 그래서 피고인이 범죄단체인 연주파라는 조직에 가입했다. 그러면 가입했으니까 이제 기수란 말이죠. 그렇죠? 또 다른 또 다른 단체에 가입을 했다. 조직에 두 개 가입했나 봐요. 그랬다면 여기 기수, 여기 기수니까, 그렇죠? 각각 기수입니다. 그래서 경합범, 죄가 두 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검사가 추가 기소했다 할지라도 각각 처벌되기 때문에 이중처벌이다. 그러면 틀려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오시고 그 목적한 죄, 그 목적한 범죄가 뭐 살인이라면 살인죄에 정한 형으로 처벌하면 되고요. 상해 관련된 것이라면 상해에 관련된 형으로 처벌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마지막 보시게 되면 말씀드렸듯이 임의적 감경이다. 형을 감경할 수 있답니다. 한다 하면 틀려요. 한다 하면 틀리고 면제 없습니다. 면제 없다. 임의적 감면해도 틀려요. 임의적 감경입니다. 자, 됐고 다음 페이지 객체 보시면 어, 범죄인데 여기서 조직범죄는 빠집니다. 경범죄도 빠집니다. 왜 빠질까요? 관련된 법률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국가보안법으로 처벌하면 되고 밑에 거는 경범죄처벌법으로 처벌하면 되기, 되기 때문에 굳이 형법을 적용할 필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제외됩니다. 단체 나왔네요. 단체가 뭔지 개념정의 읽어보시고, 자, 요 밑에 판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 일단 여기는 읽지 않고 이 밑에 걸 읽겠습니다. 근데 판례 도표에서 얘가 나와 있죠? 요 얘가 나와 있는 이 전부 다가 판례입니다. 판례. 그래서 소매치기 일단 밑줄 그으시고 X. 뒤에 나올 겁니다. 어음사기 밑줄 그으시고 X. 네 명 밑줄 그으시고 X. 단체로 보지 않았습니다. 볼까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자, 단체가 아닌 거 나와 있죠? 소매치기 세모, 독수리 이외 세모. 그냥 외우시면 돼요. 세모치고 열심히 외우시면 됩니다. 뭐 그다지 큰 뜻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도 세모. 원활하게 진행 세모. 아무것도 아닌 판례이지만 출제가 각각 한 번씩 다 되었던 판례들입니다. 됐고, 자, 올라가죠. 자, 어, 방금 위에서 단체를 봤죠, 단체. 그래서 요 판례가 나오는데 요 최신 판례죠. 이천이십 년도 최신 판례입니다. 꺽쇠 일 번도 출제가 되었고, 꺽쇠 이 번 출제가 되었고, 꺽쇠 삼 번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법원 행정고시라든지 경간부라든지 최근에 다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꺽쇠 일 번에서 단체가 나왔네요. 단체. 단체가 뭘까? 단체는 뭐를 단체라고 할까? 그래서 일정한 범죄에 수행한다는 공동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일단 이것이 일 번입니다. 또 하나는 최소한의 통솔체계를 갖춘 것이어야 한다. 아, 이게 동그라미 이 번입니다. 그래서 단체가 되려면 일 번하고 이 번이 모두 구비됐을 때 단체가 되는 겁니다.
자, 밑에도 보면 여기 또 단체 나와 있죠. 여기 단체 나와 있는데 위법 소정의 범죄를 한다는 공동의 목적이 있을 것, 최소한의 통솔 체계를 갖출 것, 똑같잖아요. 그렇죠? 똑같습니다. 일 번하고 이 번 있으면 됩니다. 일단 끊으세요. 된다. 그래서 위와 같은 방법에 따라 위 법률 이 조 일 항의 소정의 범죄를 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면, 그치? 이러한 소정의 범죄를, 이 범죄를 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면 되는 것이지, 그중 어느 범죄를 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까지 특정될 필요는 없다. 그게 어느 범죄인지는 필요가 없다. 이런 말이죠. 자까지 봐두시고. 자, 올라갑니다. 다음 페이지도 나오나요? 다음 페이지도 나오네요. 자, 단체가 나와 있죠. 어떠한 정형을 요구하지 않는다. 아, 그 구성 가입이 반드시 단체의 명칭이나 강령이 명확하게 존재할 필요는 없다. 없다. 반드시 하면 틀려요. 반드시 하면 틀리다. 그리고 어떤 결성식이라든지 뭐 가입식 이런 거 절차 굳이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이죠. 우리 이제 조폭에 가입한다면 그 그들만의 조폭에 그, 그 가입할 때 하는 그 식 있잖아. 식, 그쵸? 뭐 우리 조폭에는 가담하지 않아서 잘 모르는데 중고등학교 서클, 불량 서클 보면 뭐 운동화에다가 막걸리 넣고 막 마시라 그러잖아요. 침 뱉어가지고 막 마시라 그러고 막 그러잖아요. 그치? 그런 가입식 이런 거 안 해도 안 해도 조직이 안, 안 해도 조직일 수 있다. 단체가 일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런 것들 봐두시고 자, 올라갑니다. 자, 두 번째는 집단인데요. 집단에 대한 개념을 구별하셔야 됩니다. 집단은 뭐냐면 물론 단체는 일 번하고 이 번 두 가지 모두가 있어야 단체인데, 그렇죠? 여기 일 번하고 이 번이 모두 있어야 단체인데, 집단은 그 두 가지 다 가질 필요 없다는 거야. 특히 그 중에서 최소한의 통솔체계는 필요 없다는 거야. 예, 집단은 모여 있는 거잖아요. 뭐 통솔체계, 뭐 명령 지시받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집단이, 집단이, 그쵸? 집단이. 그래서 이런 건 필요가 없다. 그냥 뭐만 있으면 된다? 조직적 구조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어요? 음, 그렇게 봐두시고 기출이 되었습니다. 법원행정고시 경간부. 자, 그럼 거기서 삼 번 볼게요. 무등록 중고차 매매 상사를 운영하면서 피해자들을 기망하여 중고 차량을 불법으로 판매했다. 그치? 요런 애들이 있죠. 이게 어디야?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대규모야. 저기 저 인천, 인천, 부천, 그 다음에 부평, 그 세 동네. 아주 아주 별로가 제가 안 좋아하는 동네입니다. 사기꾼 많은 동네. 예, 거기 가면 이 중고 차량 사무소들 큰 건빌딩들이 몇 채 이렇게 있어요. 있는데 예, 다 사기꾼들입니다. 그래서 피해자들이 이제 거기 속아가지고 좀 차가 싸다고 하니까 가서 차를 사는데 알고 보니까 다 이상한 차들이에요. 그래서 막 경찰들이 막 와가지고 어 막 뭐 하고 그럽니다. 자, 중고 차량을 불법 판매하여 금먼을 편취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요런 집단들, 요 중고차, 사기 중고차 아, 파는 놈들, 이런 놈들을 단체라 부를까 집단으로 부를까 이런 말입니다. 단체로 부를까 집단으로 부를까. 판례 뭐라 그래요? 그럼 요런 중고 차량을 파는 이, 이 구성원들, 이 구성원들이 이 최소한의 통솔 체계를 갖췄느냐? 갖췄으면 단체가 되는 거고요. 갖추지 않았으면 집단이 되는 겁니다. 판례가 뭐로 봤을까요? 집단으로 봤습니다. 집단. 집단으로 봤지 단체로 보진 않았다. 기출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없으니까. 그쵸? 거기 가면 뭐 전화하는, 전화 받는 아줌마가 있고, 어, 뭐, 뭐 소개하는 뭐 어떤 젊은 친구 있고, 뭐 파는 친구 이렇게 역할 분담이 돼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보면 여기 나와 있네. 팀장, 대표 팀장, 출동조, 전화 상담원 등 정해진 역할 분담이 있다. 역할 분담이 있을 뿐이지 그냥 어, 이 최소한의 통솔 체계 뭐 이런 건 좀 약하다고 봐요. 약하다고 보기 때문에 예, 집단으로 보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하나 알아두시고, 자, 그래서 요거 필요 없다. 그치? 그래서 중고차 파량 판매하는 놈들 집단이다. 집단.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판례가 단체로 본 판례가 있는데, 요 보이스피싱은 단체로 봤어요. 단체. 예, 단체로 봤다. 그쵸? 중고 파고, 중고 차량 파는 거하고 틀립니다. 중고 차량은 집단으로 봤지만 보이스피싱은 단체로 봤다. 자, 그 다음 일정한 조직 체계를 갖춰 역할을 분담하고 조직 근거지, 행동지침, 행동강령을 정하고 비상소집에 따라 즉시 대기할 수 있도록 함과 동시에 싸움에 대비하기 위하여, 그치? 흉기를 미리 준비하였다면 하였다면 이것은 단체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색깔 칠해가 그랬나요? 이게 더 가깝겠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꺽쇠 일 번을 보면, 자, 활동 영역과 태양이 변화되하였으나 그 조직이 완전히 변경됐다. 변경이 된, 되었다면, 그래서 동일성이 없는 별개의 단체라고 인정할 수 있을 정도로 볼 수가 없다면, 없다면, 그랬다면 단체로 보지 않는다는 판례도 있습니다. 출제가 된 적이 있죠.
완전히 변경되었다. 해야 되겠네요. 그냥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자, 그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고요. 자, 다음 페이지. 자, 기수시기 말씀드렸죠? 조직하면 기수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밑에 판례 나와 있죠? 조직하면 이퀄 기수가 된다. 그리고 밑에 목적한 범죄를 실행했는가? 아, 조직하면 기수가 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실행까지는 요하지 않, 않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조직하거나 구성하면 기수입니다. 조직하거나 구성하면 기수가 되기 때문에 즉시범으로 봅니다. 즉시범이라서 성립과 동시에 공소시효가 진행되겠죠. 올라가면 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단체, 집단의 존속 유지를 지향하는 적극적 행위를 말한다. 꼭 보았고 뒤에 나오겠지만 소극적인 것은 활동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아니다. 자, 됐고 그 다음도 보시면 여기 나와 있네요. 활동 아닌 이 번을 보시면 어, 단체나 집단의 존속 유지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했잖아. 아니다. 그게 아니다. 그래서 이게 소극적이란 말이죠. 그렇죠? 만약에 단체나 집단의 존속 유지를 목적으로 했다면 이건 적극적이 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게 아니다 이거지. 자, 그 예로 나오는 것이 회식할 때 얘네들 모이잖아요. 경조사 할 때도 모이고요. 회식에 참석할 때 모이잖아요. 구십 도 인사 영화 많이 봤죠? 이렇게 병풍 역할하는 부분 이런 것들은 소극적으로 보기 때문에 집, 적극적 행위로 보지 않아, 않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은 활동으로 보지 않습니다. 자, 줄빠따도 안 되라 그랬습니다. 줄빠따 치는 것, 구성원들 위계질서 잡으려고 위계질서 잡으려고 줄빠따 치는 것은 활동이 아니다. 전부 다 대내적 행위잖아. 일 번, 이 번, 삼 번 전부 다 대내적 행위라서 대외적이 아니기 때문에 활동으로 보지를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 싸움에 대비하고 집결하여 대기했다면 조, 여기 보시면 비상연락체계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조직적 최소한의 통솔책을 갖췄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대기했다면 이것은 이제 대외적 행위를 하기 위하여 어, 그러한 행위를 보기 때문에 활동으로 봅니다. 올라가서 처벌 말씀드렸죠. 그 목적한 죄가 뭐냐고. 어떤 단체, 어떠어떠한 범죄를 목적으로 지금 단체를 조직했는데 그 범죄가 뭐냐, 이 범죄가 뭐냐에 따라서 이 범죄에 맞게끔 어, 형으로 처벌됩니다. 그렇죠? 그 목적한 죄의 형으로 처벌된다. 그래서 살인을 목적으로 했다면 살인죄의 법정형으로, 상해라면 상해의 법정형으로 이렇게 처벌되겠고, 마지막으로 임의적 감경이 가능하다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죄수입니다. 자, 중요 판례인데요. 별표 쳐보시고, 자, 마지막 줄만 보죠. 자, 범죄단체를 구성하거나 가입한 자가 더 나아가서 활동하는 경우에는 포괄일죄다는 말인데, 경합범이 아니고 각각의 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죄의 포괄일죄다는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 범죄단체를 조직하거나 가입하는 행위 그 자체로서도 위험하지만 결국 이것은 그 후에 이루어지는 활동을 전제로 하는 것이죠. 따라서 법원도 이 조직에 가입한 사람이 조직원으로서 활동을 계속을 하는 것은 하나의 계속된 범죄적 태도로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입자 따로 활동, 활동죄 따로 각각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합쳐서 가장 무거운 죄로 처벌할 수 있는 하나의 범죄로 평가한다는 것이죠. 여기서 포괄일죄라고 했는데 어느 죄의 포괄일죄냐고 하는 것인데, 폭처법상에 관련된 조문이 사조 일 항이잖아요. 이것이 이, 적어볼까요? 이것이 범죄 단체 가입 점 찍고 활동죄입니다. 이 활동죄의 포괄일죄가 됩니다. 이것이 사조 일 항의 죄가 되는 거죠. 자, 중요 판례고 출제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정리를 해두시고요. 사조 일 항 자체가 구성요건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법에 규정된 범죄 행위를 목적으로 하는 단체를 구성, 가입, 활동하는 행위를 처벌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사조 일 항이고 사조 일 항이 바로 범죄단체 가입 활동죄를 말하고 이 사조 일 항의 포괄일죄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판례 보죠. 자, 피고인이 보이스피싱 사기 단체에 가입을 했다. 그럼 가입죄 되죠. 그리고 편취했으니까 사기죄가 될 것이고 활동했으니까 활동죄가 될 건데, 방금 위에서 보았듯이 구성, 가입, 활동이 가입 활동죄라는 포괄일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 가입과 활동은 이 활동은 가입 활동죄, 범죄단체 가입 점 찍고 활동죄의 포괄일죄가 되는 거예요. 포괄일죄가 된다. 자, 문제는 어, 조직에 가입한 후에 지금 사기 범죄의 피해자들로부터 돈을 편취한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사기죄가 되잖아요. 그쵸? 사기죄를, 사기죄를 활동으로 포섭시킬 수 있느냐가 문제가 되는데, 자, 사기는 이 편취했다는 것 자체는, 이 편취를 했다는 것 자체는 사기죄의 실행행위이자 동시에 범죄단체의 활동죄의 활동 내용을 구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기를 치는 행위 자체가 그 활동이 조직 활동이 아니냐라는 의문이 될 수가 있지만, 실제로 이 범죄단체에 가입을 해서 사기 안 치고 안 치고 활동만 했다 하여 활동죄로 처벌할 수 있습니다. 꼭, 꼭 편취를 해야지만 활동이 되는 게 아니라 편취를 안 하더라도 나름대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다면 그 활동죄로 처벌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사기 결과가 발생하지 않더라도 그 자체로서 이 활동 자체가 위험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자체로 활동죄로 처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기 부분을 활동으로 포섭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따로, 이것은 별도로 처벌된다. 이거 별도로. 그래서 이 조직원들이 범죄단체에 가입을 하고 가입해서 활동하다가 별도로 사기쳤다면 사기죄로 별도로 처벌, 처벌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입하여 활동하는 것은 이 자체가 포괄일죄가 되어서 가입활동죄가 되고, 플러스 그 과정에서 누군가에게 사기를 쳤다면 사기죄로 경합범 처리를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가입과 활동 하는 행위는 가입활동죄라 말씀드렸고, 사기는 별개의 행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독립된 것이기 때문에 사기죄만 되는 게 아니라 되는 게 아니라 이 두 가지, 이거는 경합범이다. 실체적 경합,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 판례도 중요한 판례이죠. 자, 그 밑에 판례. 자, 범죄단체에 소속된 조직원이 조직생활을 하다가 지금 단체 등의 공동강요 등의 개별적 범행을 저지르고요. 또 단체 등의 활동죄도 하죠. 활동도 하면서, 활동도 하면서 지금 공동강요를 한 겁니다. 위에서는 뭐죠? 활동을 하면서 어, 사기친 거지만 밑에는 활동도 하면서 지금 단체 등 공동강요, 강요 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강요는 개인적 법익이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개인적 법익이고 이것도 개인적 법익입니다. 그리고 활동은 사회적 법익이죠. 이도 활동도 사회적 법익이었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판례가 경합범을 인정했듯이 밑에 있는 판례도 경합범 인정됩니다. 그래서 이, 이, 이 이 공동강요는 특정 피해자에게 위협을 가하는 행위 자체로 집중되어 있고 활동은 조직의 위력을 유지 강화하는 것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양자는 완전히 별개의 범죄라 봐야 되겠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방금 말씀드린 단체 등의 구성활동죄와 공동강요라는 이 개별적 범행은 이 두 가지는 뭐다? 아, 실체적 경합관계다. 아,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는 법률상 한 개 행위로 평가되질 않아요. 한 개 행위로 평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상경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아, 실체적 경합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